김연경이 떠난 지금 대한민국 여자배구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누가 그 중심에 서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기록, 전략, 그리고 영향력까지 모두 반영해 지금 가장 강력한 열 명의 선수를 정리했습니다. 숫자 너머의 의미까지 함께 보시죠. 위치 십, 표승주. 코트 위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확실한 기여를 하는 선수. 표승주는 그런 선수입니다. 화려한 스파이크나 거대한 신장으로 주목받진 않지만 모든 영역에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기량을 갖춘 진정한 완성형 아웃사이드 히터입니다. 그녀의 가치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욱 빛납니다. 수비 라인의 안정화, 상대 강서브를 버텨내는 리시브, 그리고 아포짓과 오에이치 포지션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다재다능함. 그녀가 팀에 주는 유연성은 감독 입장에서 전술을 설계할 때 가장 먼저 고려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경기에서 표승주가 없을 때 수비 밸런스가 어떻게 흔들리는지를 보면 그녀의 존재감은 더 명확해집니다. 게다가 공격의 일 옵션이 막힐 때 묵묵히 두 번째 화살이 되어주는 역할. 이건 숫자로는 보이지 않지만 팀의 승패를 가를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들에서 그녀가 왜 선택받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세대 교체가 한창인 대표팀에서도 꾸준히 이름을 올리는 이유는 단순한 경험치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후배들이 흔들릴 때 코트 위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심리적 앵커 같은 존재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베테랑이니까 출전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V리그 공식 랭킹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경기마다 팀의 구조를 안정시켜주는 선수는 그저 경험만으로는 절대 될 수 없습니다. 그녀는 화려하진 않지만 반드시 필요한 선수 그 자체입니다. 최고란 무엇일까요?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화려함일까요? 아니면 언제나 믿고 맡길 수 있는 확실함일까요? 표승주는 후제 가까운 선수입니다. 그리고 그런 선수야말로 팀을 진짜 강팀으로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위치 구, 이다현, 양효진의 시대를 잇는 가장 명확한 후계자. 그 이름은 이다현입니다. 한국 여자 배구에서 센터는 단순한 높이 싸움이 아닙니다. 움직임의 속도, 순간 판단력, 그리고 블로킹의 타이밍이 모두 정밀하게 계산되어야 하는 자리입니다. 이다현은 바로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차세대 중앙 블로커입니다.
십 미터가 안 되는 신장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블로킹은 양효진과 함께 리그 최강의 벽을 형성합니다. 빠른 발놀림으로 공간을 커버하고 이동 공격으로 상대 블로커의 타이밍을 무너뜨립니다. 속공과 블로킹 모두 상위권. 그리고 지금 국가대표팀에서 가장 신뢰받는 미들 블로커. 그녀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닙니다. 이미 중심에 서 있는 선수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 양효진과 함께 구성한 트윈타워 라인의 시너지입니다. 양효진이 막히면 이다현이 해결하고 이다현이 수비하면 양효진이 득점합니다. 이 조합은 현대건설을 정규리그 최상위로 끌어올렸고 대표팀에서도 핵심 전략으로 그대로 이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구조 속에서 이다현은 학습자이자 계승자입니다. 그녀는 스스로 양효진을 우상이라 부르며 같은 팀에서 배울 수 있음에 감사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녀가 주축이 되어야 할 시간입니다. 양효진이 물러난 후 한국 배구의 중앙은 누가 지켜야 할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이다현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블로킹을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한국 배구의 미래를 설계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키워진 인물입니다. 계획된 계승, 조직이 만든 명확한 다음 단계. 이다현은 이제 중앙의 기술을 뛰어넘어 중앙의 철학을 이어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다음 시즌은 한국 여자 배구가 얼마나 정밀하게 미래를 설계했는지를 증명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위치오션 김다인, 배구에서 공격을 설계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모든 공격의 시작이 되는 존재, 그게 바로 세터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여자 배구를 이끄는 세터는 단연코 김다인입니다. 그녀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정교하고 안정적인 조율을 보여줍니다. 수원 현대건설에서 양효진과 이다현이라는 최강 중앙 라인을 완벽하게 살려내는 건 바로 김다인의 손끝입니다. 그녀의 토스는 단순한 패스가 아닙니다. 상대 블로커의 움직임을 읽고 최적의 타이밍에 공을 띄우는 전략적 설계 행위입니다. 그런 점에서 김다인은 볼 배급자가 아니라 공격 디자이너라고 불러야 마땅합니다. V리그 전체 랭킹에서 세터로서는 이례적으로 높은 십 위, 득점 없이도 팀에 끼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절대적인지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게다가 현재 대표팀에서 그녀는 부동의 주전 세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다영의 이탈, 베테랑 세터들의 은퇴 속에서 그녀는 사실상 대한민국 여자 배구의 유일한 전략 컨트롤 타워입니다. 페르난도 모랄레스 감독 체제에서 공격 전술을 구현하는 중심, 세터의 플레이에 따라 전체 팀의 공격 효율이 갈리는 상황. 김다인의 책임감은 기술 이상의 무게입니다. 대표팀의 공격은 그녀의 시야에서 시작되고 그녀의 리듬에서 흘러갑니다. 따라서 그녀의 플레이는 단순한 세터 기술이 아니라 한 세대의 공격 철학을 이끄는 중추 그 자체입니다. 조용하지만 흔들림 없는 사령관. 그녀 없이는 지금의 현대건설도 대표팀의 미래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위치 칠. 이재영 and 이다영. 이 명단에서 이재영과 이다영을 언급하는 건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코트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남긴 영향은 여전히 깊고 넓게 대한민국 배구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이재영은 강력한 스파이크, 안정적인 수비, 그리고 엠브이피 수상 경력까지 갖춘 완성형 아웃사이드 히터였습니다. 혼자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선수. 그녀는 실제로 그 정도의 임팩트를 가진 진정한 에이스였습니다. 이다영은 어땠을까요? 그녀는 예측 불가능하고 창의적인 볼 배급을 구사하는 세터, 화려하면서도 날카로운 플레이로 팀의 공격을 생동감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두 사람의 과거가 폭로됩니다. 학교 폭력 논란, 이슈는 커졌고 결국 둘은 V리그와 대표팀에서 무기한 자격정지를 받았습니다. 두 선수의 이탈은 기량적인 손실을 넘어 시스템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렸습니다. 대한민국 배구협회가 해외 교포 선수 귀화라는 전례 없는 전략을 선택한 이유도 바로 이 공백 때문입니다. 아웃사이드 히터의 레베카라셈, 세터 오드리박의 귀화 추진은 쌍둥이 자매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한 시도입니다. 결국 이재영과 이다영은 지금 이 자리에 없지만 여전히 국가대표팀의 전술적 흐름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그들의 재능은 명확했고 몰락은 급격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지금도 뛰고 있었다면 대표팀의 전력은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결코 단순한 과거형이 아닙니다. 그건 대한민국 여자 배구가 무엇을 잃었는지 정확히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위치 슈크, 박정아. 한때는 강력한 공격력으로 대표팀의 득점을 책임졌던 선수. 이제는 팀을 설계하고 문화를 바꾸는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박정아입니다. 광주 에이아이 페퍼스의 아웃사이드 히터, 그리고 대표팀의 주장. 박정아는 단순한 득점원이 아닙니다. 그녀는 약팀을 변화시키는 구조 설계자입니다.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신장에서 나오는 강한 타점과 스윙, 경기 후반부 클러치 상황에서 보여주는 집중력. 그녀는 반드시 넣어야 하는 한 점을 책임질 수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가치는 득점 그 이상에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를 떠나 신생팀인 아이아이페퍼스로 이적하면서 그녀는 경험을 전수하는 리더의 길을 택했습니다. 리그 최하위였던 팀에 챔피언의 기운을 불어넣고 팀 창단 이후 첫 삼 연승, 역대 최고 성적이라는 성과를 이끌어낸 중심엔 바로 박정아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코트 위에서만 강한 선수가 아닙니다. 루키들과 함께 뛰며 그들의 실수를 감싸주고 승리의 기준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이런 선수는 리그에 단 한 명밖에 없습니다. V리그는 득점을 많이 하는 선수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팀을 바꾸는 선수는 몇 안 됩니다. 박정아는 스코어러에서 프랜차이즈 빌더로 자신의 정체성을 성공적으로 재정의한 선수입니다. 리더는 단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코트 위에서 몸으로 증명하고 행동으로 이끌어야 진짜 리더입니다. 그녀는 그걸 해냈습니다. 위치 위디 강소휘. 대한민국 여자 배구에서 아웃사이드 히터라는 포지션은 언제나 외국인 선수의 전유물처럼 여겨졌습니다. 높이, 파워, 피지컬, 이 모든 조건에서 국내 선수들은 비교 대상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명의 선수는 그 구조를 깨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강소휘입니다. 김천 한국도로공사 소속, V리그 국내 선수 득점 이 위, 카우보컵 엠브이피 삼 회 수상, 이미 통산 삼천 점을 돌파한 검증된 득점 기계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공격만 잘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서브, 블로킹, 수비까지 공수 양면에서 완성형 오에이치로 진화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점프 서브는 V리그 내에서도 가장 위력적인 기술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팀에서 단순한 공격수가 아닌 공격을 설계하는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에스칼텍스를 떠나 한국도로공사로 이적하면서 에프에이 최대어로 떠오른 이유는 단순히 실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국내 아웃사이드 히터로서 상징적 의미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리그 전체가 외국인 공격수에게 의존하는 구조 속에서 강소휘는 우리는 우리 손으로도 에이스를 키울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성적과 기록으로 입증됐습니다. 포스트 김연경이라는 수식어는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소휘는 그 무게를 감당하며 하나의 새로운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게를 이겨내는 법을 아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그 무게 속에서 더 단단해졌습니다. 위치사 양효진. 대한민국 여자 배구에서 가장 오랫동안 정상에 있었던 이름, 가장 조용하게, 가장 압도적으로 리그를 지배한 존재. 그녀는 양효진입니다. 수원 현대건설의 미들 블로커, V리그 역대 최다 득점, 역대 최다 블로킹, 그리고 열한 시즌 연속 블로킹 일 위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의 주인공입니다. 백오십 센티미터의 큰 키와 완벽에 가까운 블로킹 타이밍. 그녀가 전위에 서 있는 순간 상대의 공격 루트는 이미 절반이 막혀버립니다. 하지만 양효진은 단순히 키 큰 블로커가 아닙니다. 그녀는 시간차 공격과 이동 속공에서도 리그 최정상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양방향형 중앙 공격수입니다. 공격과 블로킹 양쪽 모두에서 리그 정상. 이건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정밀한 균형입니다. 그녀의 존재는 한 팀의 전술을 뛰어넘습니다. 현대건설은 양효진을 중심으로 전체 시스템을 설계합니다. 그리고 상대팀은 양효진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를 중심으로 경기를 준비합니다. 이런 영향력은 오직 중력을 가진 선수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녀는 대표팀에서도 오랫동안 중심이었습니다. 이제는 후배 이다현과 함께 트윈 타워를 구성하며 전술적 유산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 명의 선수가 한 포지션의 기준이 되고 한 시대를 설명하게 될 때 그건 단순한 실력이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그녀를 중심으로 작동했다는 의미입니다. 양효진은 그런 선수가 되었습니다. 위치트레 레베카라셈. 외국에서 온 한 선수가 국가대표팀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 지금 대한민국 여자배구는 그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이름, 레베카 라셈, 독일 분데스리가 출신의 아웃사이드 히터, 미국과 독일을 배경으로 한 이중 국적자, 그리고 대한민국 귀화를 추진 중인 해외 동포 전략의 핵심 인물입니다. 그녀의 플레이는 전형적인 한국 스타일과는 다릅니다. 파워 중심, 빠른 타이밍, 높은 타점, 이 세 가지 요소가 결합되어 국제 무대에서 통하는 피지컬 공격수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지금 대한민국 대표팀은 아웃사이드 히터 자원에서 심각한 공백을 겪고 있습니다. 김연경의 은퇴, 이재영의 이탈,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대한배구협회는 이례적으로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해외 동포 귀화라는 전례 없는 전략, 레베카는 그 선두주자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새 얼굴이 아닙니다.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가 성공하면 대한민국은 다시 국제 경쟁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실패하면 귀화 정책 자체에 대한 회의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의 퍼포먼스가 아니라 정책의 성패, 철학의 성패가 걸린 무대입니다. 레베카는 지금 그 첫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흥국생명에서 그녀의 플레이는 아직 모든 것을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잠재력은 김연경 이후를 고민하는 한국 배구에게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우리 안에서는 대체할 수 없다면 밖에서 찾겠다.
그 대답의 증명이 될 수 있는 선수, 그 이름이 레베카 라셈입니다. 위치 이 오드리 박. 가끔은 한 명의 선수로 인해 한 국가의 전술이 바뀝니다. 오드리 박은 그러한 변화를 예고하는 희귀한 존재입니다. 미국 유씨엘에이 출신, 엔씨에이에이 디비전 일 시스템을 경험한 정통 세터. 하지만 그녀는 단지 해외 유학파가 아닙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배구의 새로운 두뇌가 될 존재입니다. 기존 한국 배구는 정확하고 안정적인 토스를 중시해왔습니다. 하지만 국제 무대에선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상대의 수비를 깨뜨릴 수 있는 예측 불가능한 리듬, 공격수와 완전히 동기화된 타이밍, 그리고 전체 경기를 읽고 흐름을 조절하는 창의적 사고. 오드리 박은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전술 중심 세터입니다. 그녀의 토스는 정답을 찾는 과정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를 새롭게 제시하는 방식에 가깝습니다. 그녀의 플레이는 공격수를 따르지 않습니다. 공격수를 이끕니다. 그녀가 대표팀에 합류한다는 것은 그저 전력 보강이 아니라 전술 개편을 의미합니다. 김연경 이후 대표팀은 방향을 잃었습니다. 오드리 박은 그 궤도를 다시 그리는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재미교포 이 세, 한국과 미국 두 시스템의 장점을 모두 아는 하이브리드형 세터. 그녀는 단순히 토스를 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한 팀의 사고체계를 바꾸는 플레이메이커. 세터는 경기의 두뇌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 배구는 새로운 두뇌를 준비 중입니다. 그 이름이 오드리 박입니다. 위치 일, 김연경. 이 순위의 일 위를 굳이 설명해야 할까요? 김연경입니다. 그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삼십칠 세, 많은 이들이 은퇴를 이야기할 나이에 김연경은 또 한 번 리그를 지배했습니다. 정규리그 엠브이피, 챔피언 결정전 엠브이피, 국내 선수 최다 득점 일 위, 공격 성공률 이 위, 기록은 말합니다. 그녀는 여전히 최고였다. 그녀가 리그에 복귀한 건 단순한 쇼가 아니었습니다. 흥국생명을 정규리그 일 위와 우승으로 이끈 실질적인 중심이자 해결사. 어려운 상황에서도 경기 후반부엔 늘 김연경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점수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팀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한방. 그건 기량과 리더십이 동시에 존재할 때만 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김연경의 고유 영역이었습니다. 미리그가 그녀의 복귀와 함께 흥행 일 위 리그로 도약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김연경 효과, 디케스판마에랭.
방송 시청률, 스폰서 매출, 모든 지표가 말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선수 이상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는 마지막 시즌이라는 시간 속에서도 단 한 번도 자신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 위는 공로상이 아닙니다. 실력으로 쟁취한 최정상의 자리. 그녀는 떠났지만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리그의 기준점입니다. 다른 모든 선수들이 닿고자 하는 그 정점, 그 정점의 이름, 바로 김연경입니다. 열 명의 선수, 열 개의 전술 중심, 그리고 열 가지 미래의 방향성. 당신은 이 순위에 동의하시나요? 혹은 다른 순위를 생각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야기를 함께 이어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배구를 보는 것에서 읽는 것으로, 스포츠를 단순한 결과가 아닌 사고의 대상으로 만드는 콘텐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당신의 한 클릭이 이 여정을 함께할 가장 큰 힘이 됩니다.